안녕하세요. 다시 오고 싶은 강릉 만들기.
강릉 또 강릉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콘텐츠입니다.
그쵸. 강릉의 유명한 음식 세 개를 이제 비교하는 컨텐츠인데요.
그렇죠.
오늘 준비한 음식은 바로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네, 우!
돈가스입니다.
어, 강릉에서 조금 그래도 나름 유명하고 그리고 현지인한테 유명하고 관광객들한테도 유명한 어, 세 곳을 엄선했습니다.
일단은 테이크아웃이 되는 포장이라는 시스템을 갖춘 업체들로 선정한 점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 이쪽 블루키친부터, 블루키친 직접 다녀주셨죠. 어때요? 그쪽?
아, 일단 오늘 제가 가면서도 찍었는데 비가 오늘 굉장히 많이 오지 않았어요?
그쵸.
비를 뚫고 가서 했는데 일단 매장 내부는 굉장히 이뻐요.
어,
예, 그런데 요즘은 또 이 언택트 시대, 이 코로나 시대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래서 일단 매장 내부는 저희가 짧게 보여드릴 텐데요.
네.
이렇게. 일단은 포장은 제가 미리 예약을 하고 간 상태라서 제가 삼십 분까지 갈게요 라고 하니까 딱 준비를 딱 맞춰서 나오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그 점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음, 나머지 한 군데는 이제 중앙 돈가스라고 중앙시장에 위치해 있는 돈가스에서 그래서 가성비가 아주 좋은 훌륭한 걸로 유명하고요. 저는 이제 매장을 갔는데 제가 한 열한 시쯤 일찍 갔어요.
음,
근데도 손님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예, 예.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매장도 뭐 이쁘고 괜찮고 그냥 모던했습니다. 지금 여기 중앙시장 골목 떡갈비 파는데 바로 앞에 여기에 중앙 돈가스가 있습니다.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현지인들이 많이 추천해준 곳이었는데 어, 돈테크맘이라고 원래 돈가스 무한리필을 했었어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컨텐츠로 돈가스 무한리필 찍어야지 했는데 이제 지금은 무한리필을 안 하시고 딱 외관상 봤을 때 뭔가 뭐 허름하지만 좀 포스 있는 느낌? 어, 허름하다기보단 좀 옛날 느낌이 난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허름, 허름하구나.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강릉 포남동에 위치한 돈테크맘 카레 돈가스. 하나씩 이렇게 심층 분석을 일단 해볼게요.
여기가 지금 블루키친의 돈가스죠?
네, 이렇게 해서 원래는 뭐 스프, 뭐 식전빵 이렇게 해서 만 사천 원인데 어, 지금 이 포장은 만 이천 원이더라고요. 아, 예.
맞습니다.
음, 음.
네, 이 중앙돈가스는 제가 가서도 몇 번 먹어봤는데 이 장국 맛집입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어, 이렇게 장국이랑 이제 돈가스, 이게 중이에요. 여기는 소, 중, 대가 있는데 소가 사천 원, 중이 육천 원, 대가 팔천 원입니다. 어, 여기도 한눈에 봐도 돈가스가 두툼한 게 느껴지네요. 음, 음.
두툼하네요. 어, 확실히 두툼합니다.
음, 음. 그리고 여기는 돈테크맘. 와, 좀 비주얼이 딱 비교를 했을 때 좀 크네요. 여기는 소스가 두 가지를 주시는 것 같아요.
아, 소스가 두 가지야?
이거는 치즈 모듬 정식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치즈, 이 동그란 게 치즈고요. 여기에 스테이크 가스랑 돈가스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구천 원이에요. 근데 현지인들이 되게 좋다고, 완전 가성비 좋다고 하는데 세 개를 비교했을 때 어, 제일 얇기는 해요. 블루키친 만 이천 원, 그리고 얘는 이제 중짜리 기준으로 육천 원, 그리고 얘는 치즈 모두 정식해서 이제 뭐 돈가스, 치킨가스, 치즈가스에서 구천 원.
만 이천 원, 육천 원, 구천 원.
예, 일단은 한번 먹어보죠. 일단 그냥 먹어보고 그 다음에 안대를 쓰고도 한번 먹어보고.
음,
블루키친부터.
네.
음, 찍어도 맛있다. 맛 다르다.
아, 달라요.
맛 다르네요. 음.
음,
둘 다 맛있긴 합니다, 일단은.
아,
근데 어, 블루키친은 등심인지 모르겠는데 어, 고기 맛이 조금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조금은 뻑뻑하다고 느낄 수 있는. 음, 여기는 튀김옷에 카레가 들어갔어요. 카레. 안대 쓰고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안대를 쓰고 먹은 다음에 각자 이제 알고 먹은 것과 모르고 먹은 것의 순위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음, 그쵸. 요게 아,
음, 아, 이 고기 씹는 맛이 상당하네.
음,
왜 이렇게 커? 어, 근데 근데 바삭하다.
음,
바삭한 만큼 기름기가 쫙 나오네.
음,
이 튀김옷에서 기름 맛이.
음.
근데 이 전 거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그리고 맞힐 수는 있, 있겠습니까?
어? 아니요. 나는 그냥 비주얼만 보고는 뭐가 뭔지는 전혀 모르겠어요.
어, 진짜요?
음.
아, 이게, 이게 먹자랄이 아니라서 그럽니다. 아, 전 아마 눈으로 보고 먹었을 때 바로 알았을 겁니다.
음. 아, 그래요?
네.
근데 순위는 바로 정할 수 있어요. 저는 이 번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이 번 돈테크만? 어, 모르겠어요.
어, 진짜요?
비주얼만 보고는 모르겠어.
카레 맛이 난다고 해도 모르네요.
아, 예, 카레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는데?
아, 그래요? 아, 제가 또, 하, 이게 입맛.
네.
나 카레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가 봐요.
음.
일단 류군이 픽한 건 이 번은 블루키친이었습니다.
아, 진짜?
예.
아, 아, 근데 확실히 다른 애들이 좀 두꺼운 대신에 좀 나는 고기 냄새가 강한 좀 퍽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어, 근데 이 번이 나는 부드러워서 좋았어요.
어, 버섯, 양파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음, 케첩 맛이 좀 세게 나네.
음.
음. 어, 근데 찍으니까 더 부드럽다.
음, 어, 그렇죠.
소스에, 소스랑 같이 나오니까.
음. 중앙 돈가스는 이렇게 소스 쫙 있어서 와사비도 살짝 있으니까 와사비도 살짝.
아, 와사비를 주는군요.
음. 진짜 이렇게 소스도 다 달라요, 참. 음.
음, 소스는 진짜 딱 봐도 다 달라 보여.
음, 음.
이거 그냥 완전 그냥 완제 소스 느낌 아니에요? 나 그냥 마트에서 사 먹는 돈가스 소스 느낌이에요.
음. 아, 그런 우스터 소스.
내가 집에서 돈가스 양념 사다 먹을 때 많은 그 맛인데 와사비하고 섞으니까 또 다른 맛이 좀 느껴지긴 하네.
음, 음. 음, 돈테크맘.
여기 일단 저 두 개 소스가 다른 거면 진짜 대박인데.
일단 갔고요.
<laughs> 똑같은 걸로.
이것도 우스타 소스의 느낌이 강해요. 음, 좀 첨가를 한 것 같긴 한데 얘가 좀 많이 묽다.
음,
얘는 얘 많이 묽은 편.
그러네. 음. 음. 아, 여긴 되게 말아먹는 느낌이다. 되게 묽은데요, 소스가?
되게 묽죠. 예, 많이 묽어요.
음.
음. 여기 제일 중요한 건 이 치즈인데 이 치즈는 또 논외니까 치즈 한번 까볼까요? 그래도? 치즈는 이게 있죠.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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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넘사의 치즈가 있죠.
아, 이게 오리지널만 비교하려고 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치트키를 써버리네.
그쵸, 치즈가.
<laughs>
음?
야, 뭐야, 뭐야! 어디까지 늘어나? 음, 나는 여기가 그래도 돈, 기본 돈가스로는 하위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치트키야.
압권이죠.
미쳤어. 와.
블루키친은 레스토랑 느낌이 나죠?
아,
어, 그거랑 그래서 이 샐러드도 전 샐러, 사실 이 샐러드를 좋아해요.
음.
얘만 유일하게 양상추 샐러드잖아요, 그죠?
밥은 이 중앙돈가스랑 얘랑 포장 패키지 자체가 똑같아요, 여러분.
아, 그러네.
음, 밥 양은 동일합니다.
음.
그런데 이 블루키친의 경우에는 확실히 레스토랑 느낌이라서 그런지 밥이 너무 조그매.
음.
새끼손가락만 해요.
음, 음.
<laughs> 얘네들은 뭐예요?
아, 돈가스 샌드위치입니다. 이게 이거 이렇게 두 개에 사천 원입니다.
그러면 하나 이천 원이에요?
그쵸? 하나 이천 원입니다.
오, 굉장한데? 먹어봐요.
맛있다.
아, 진짜?
네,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렇게 맛있는 비주얼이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돈가스보다 이게 더 맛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별거 없이 호밀 식빵에다가 여기 들어있던 양상추 넣었고 양배추 넣었고 그리고 돈가스 넣은 게 끝이야.
음. 네. 소스가 좀 발라져 있어요. 음, 음.
어, 네. 근데 이게 맛있다고?
어, 맛있네.
이게 절대 맛있는 비주얼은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 그래요? 맛있어요.
음, 부드럽다.
괜찮죠?
음, 부드럽다.
음.
그럼 박군이 선택하는 종합 일 위 한번 매겨볼 수 있을까요?
아, 어렵네요.
음.
음, 근데 전 가격, 가성비 다 고려해서 일 등은 중앙돈가스 가겠습니다.
음.
이게 너무 말이 안 돼요. 육천 원이 좀 사기야.
가격이 블루키친 값이면 이거 두 판 먹어요.
그쵸.
그게 미쳤어요.
어, 근데 나는 블루키친도 좋거든?
음. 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실 돈테크맘은 치즈 아니면은 전 재방문 안 갑니다.
일단 제가 종합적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제가 눈을 감고 이제 돈가스만 먹었을 때 블라인드 테스트에서는 블루키친을 저는 일 등을 줬고요.
네.
그리고 박군이 다 먹어보고 가격과 종합해서 말씀드렸을 때는 중앙돈가스를 이제 일 등을 줬습니다.
그렇죠. 예, 예.
우리가 또 이렇게 많은 삼 대장 콘텐츠를 진행하지 못했잖아요, 요즘.
그렇죠.
그래도 이 코로나 시대고 하니까 확실히 포장을 해와서 안에서 좀 더 자유롭게 콘텐츠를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삼 대장 콘텐츠를 다시 재개하게 됐는데, 혹시나 또 괜찮게 비교할 게 있다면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저희도 고민이 많아요. 뭐 햄버거를 할지 꼬막을 또 할지 여러 가지 음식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한 세 개 딱 비교해서 여러분한테 좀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고 더 괜찮은 곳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전달해 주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어차피 똑같은 돈이 나간다면 더 맛있는 거 먹으면 소비자 입장에서 좋잖아요.
그럼요. 전 제 돈 주고 먹었는데 맛없으면 진짜 싫죠. 기분 안 좋죠.
어, 화가 난다.
아, 화나죠. 아, 음.
아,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많은 콘텐츠 준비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해야 될 거 있죠?
그쵸? 구독과
좋아요. 안녕!
아, 알람 설정.
안녕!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수정 소리길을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